아, 15만 축하해 주셔서 다들 감사하고요. 짠. 앞으로도 잘 지내봅시다. 되게 그거 같다. 무슨 회식 자리에서 사장님이 얘기하는 것 같네. <laughs> 짠. 앞으로도 열심히. 아, 몰라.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지 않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나 이거 하이라이트밖에 몰라 사실. 죄송합니다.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너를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해 너를 지우지 못해 는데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거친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떠나버렸는데 사랑해 사랑했지만
지만 내가 부족했었나봐. 부족하면은 채워와. 우연이라도 한순간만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 그거는 네 욕심이야. 알고 있니? 네 모든 게 갈수록 희미해져. 그건 당연한 거란다.
속에 너는 왜
그거는 사진이기 때문에 해맑을 수밖에 없단다. 알고 있니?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가뒀고 그러니까 왜 집착하고 그러니?
집착이 되어 널
그래, 너 때문에 힘들단다. 너 같으면 대답하고 싶겠니? 그래, 넌 바보다.
너를 지우지 못해.
지우개 문방구에서 300원. 그래, 난 떠났으니까 이제 잊어라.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널 추억이라 부를게. 그거는 네 핑계. 이미 끝났어. 다 네 핑계야. 그렇다.
나를 바라보던 너의 까만 눈, 향기로운 숨을 담은 사랑해.
너의 코.
난 너를 사랑해. 붉은 노을 어떠실까요?
아, 붉은 노을 좋지. 제 노래방 엔딩곡입니다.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끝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다 네 핑계야. 사랑해.
Let's go.
Let's go. Big Bang. Bang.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까먹었다. 하는지 복잡도 보자. 욕한 술 같아 술뿐이겠어 병이지. 예. 예. 지만 그래도 어떡해 중요한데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오리 오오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그대가 미안해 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하덜덜덜 너라면 힘이
마 펄펄펄 나 얼굴 너는 걸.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 눈물 담아 소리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엔 너뿐이야. 어리 어리 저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은 이제 볼 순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그저 바라만 볼 수 있게 붉게 타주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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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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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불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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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불꽃 지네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지드래곤 랩 짱잘함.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I love you girl. 어호리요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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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et's go.
아,
오늘같이 좋은 날 아이유 좋은 날 한번 가셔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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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am. Sweet little kitty. Sweet little kitty. Sweet little kitty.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문화설도 999
아래는 뒷골목 달과 별이 되지요. 두 번 다시 생선가게 털지 않아. 철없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줄 눈을 쳐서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에 비쳐 춤추는 작은 달빛. 나는 낭만 고양이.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어? 두 눈
바다 자유롭게
날던 내가 서럽게 울던 날들. 이게 아니네.
가라앉고 있는데
이제 가사 모르겠다. 바로 떠날 거예요. 거미줄 쳐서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에 비쳐
춤추는
나의 별빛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나는
낭만 고양이 떠나가 버린 떠나가 버린 오예 나의 바다요. 나는 낭만 고양이. 아, 힘들어. 비춰 나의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한씩 낮추겠습니다. 떠나가 버린 홀로 떠나가 버린.
치마 접은 것 좀 펴주시죠.
아, 은챔님 어떻게 나 치마가 어디 접혔어? 아, 그러네. 야호. 가져가세다. 나는 뭐야, 끝났. 자꾸 눈물 나. 정이 뭔지 사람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줘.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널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아, 힘들어. 어허허허. 빰빠바밤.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hold me, tell me, hold me. 가면 안 돼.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Give me a call, baby, baby. 할 말이 있는 걸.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향해 소리쳐. 널 기다릴게. 안 들어. Tell me, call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call me. 돌아와줘. 이미 재생한 흔적이 있어.
나붕이들아 견, 겨.
좀만 견뎌봐.
누나 오늘 방종 언제 해?
몰라. 아, 퍼플스비드의 별빛이 갑자기다. 이것도 전지 짱 길거든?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와, 넌 그렇게 날 보내줄 수는 없겠니? 아, LSH 쇼가스다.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진 않겠지만 기다리는 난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 차라리 나를 미워해. 워해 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뭔지 아세요? 잔인한 여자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잊지는 마.
나나형 내일 세트 구간에 영도 안 피는 걸 추천할게.
내 안에 있어. 잊지 않을 거야. 슬픔이 거기까지 영원히.
제발 방종해주세요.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아, 귀신 가세다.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엄마 나 지금 여수 왔어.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보만즈인 생각세다.
선생님 오늘 너무 매력적이십니다.
아, 김형환님 즐거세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아, 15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파워 디렉터 오셨다. 바다. 간주 중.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바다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나봉이랑 함께 너와 함께.
무슨 얘기가 있어 함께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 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강아지 저거 내가 그거 직접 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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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중에
예. 어, 아,
감성에 젖은 겸 웅산점 소주 한잔 어떠십니까?
주간중. 사실은 간주 중임. 아, 울겠네. 저도 제가 소주 한잔 뭐더라? 들으면 알 것 같은데. 노래방 방송 괜찮은데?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이러고 끝이야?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지나 않을까. 나 먼저
돌아섰죠.
그때부터.
그러니까 너무 너무 축 처져.
사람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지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소중한 마음을 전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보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근데 이건 빠바바바밤 빠밤 빠밤 빰 빰 빠바밤 빰. Love is pain. 진짜 옛날 감성. 거짓말 데려와 널 데려와. 뭐라는 거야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간에 랩이야. 다짐해봐도 어쩔 수 없다고. 술도 마시고 속 타는 밤 밤새 마셔봐도 어쩌고 저쩌고 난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거짓말이야. 넌 내게 웃음이 보이질 않아. 눈치가 보이지 않아. 알고 싶지 않네. 역 같아 열받게 돌아버릴 것 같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대. 모두 끝났대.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몰랐어야 거짓 알았어. 네가 필요해. Sorry but I love you 날카로운 말. 난 나도 모르게 널 떠나보냈지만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I love you more more. Sorry but I love you 널 떠나 천천히 잊어줄래. 내가 아파할 수 있게. 불러왔던 마친 노래 노래 사람들은 모르겠죠. 혼자 그 아무도 몰래. 뭐라는지 모르겠다. 외톨이 내 꼬리 고기 고기 이 향한 쪽지 부르는 습관 일래 웃어넘기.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 Love 날카로운 말 홧김에 나도 모르게 널 떠나보냈지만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sorry but I love you, love you more, more. But I love you 다 나 천천히 잊어줄래.
길기는 자가 일보다 장난하는 인물.
내가 아파할 수 있게. 아, 힘들어. 아, 김현환님 수고하세요.